호세아 3장 4절, 5절 바로 이 끝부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이후 70년에 고생 고생한 끝에 돌아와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확실하게 알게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된 근본적인 배경은 그들이 하나님을 의식에서는 인정을 하지만 삶의 영역에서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해서 거부한 것입니다. 쉬운 표현을 쓰면 오늘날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는 말을 제 기억에는 제 아주 어린 시절부터 들어온 이야기라고 여겨집니다. 즉, 주일날만 그리스도인으로 예배하고 주님의 통치를 받을 뿐 일주일 중 월, 화, 수, 목, 금, 토일까지는 세상 방식으로 살며 죄짓고 이렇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형태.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제사를 지내고 종교적인 열심에 사로잡힐 때만 하나님의 통치 영역 속에 있다고 생각했을 뿐 자신들이 돈을 벌고 돈을 쓰는 방식에서 일반적인 문화와 사회생활 속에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세상 방식이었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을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된 결정적인 배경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말씀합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는 그들에게 왕이 없습니다. 군대도 없습니다. 성전이 파괴되었으니까 제사도 드릴 수 없었습니다. 주상이나 에봇이나 드라빔은 변질된 종교의 형태를 의미합니다. 즉, 내 인생이 잘 될지, 이번에 사업하는 것이 성공할지, 우리의 자녀들이 결혼을 해서 사주궁합이 잘 맞을지, 이런 것들을 봐주고 또 이런 것들을 보러 다니는 이런 뒤틀려버린 이 종교 형태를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바벨론 포로 시절에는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이 언제 이런 왕도 있고 군대도 있고 제사도 있고 뒤틀려진 종교 형태를 가지고 있었는가? 그것은 가나안 땅에서 망하기 직전까지 그리 살았다라고 지금 본문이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쁜 거, 오늘날 바쁜 것은 능력과 같이 여겨집니다. 가족들과 아버지가 밥을 일주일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할 정도로 바쁘면서 남보다 3배, 4배 돈을 더 번다면 절대 싫어할 남편, 아내들이 있나요?
그러니까 바빠야 됩니다. 제가 시골에 어머니께서 건강하게 살아계실 때 시골에 내려가면 꼭 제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이 우리 아들 원판 바빠. 사투리를 썼습니다. 예? 너무 바빠. 그러면 아랫집 아주머니도 옆집 아주머니도 이제 자기 자식 얘기를 하면서 우리 누구는 우리 아범은 너무 바빠. 누구는 너무 바빠. 이 바쁜 경쟁을 시켜요. 그러니까 바쁜 것이 현대사회에서 능력이 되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되십니까? 물론 현대사회에서 바쁜 것은 그만큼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만큼 알아주는 사람도 많다라는 의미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인생을 많이는 안 살았지만 50대 중반을 살면서 느끼는 것이 바쁜 게 꼭 좋은 것은 아니다. 사람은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이 있다. 잃는 것이 있으면 얻는 것도 있다. 얻는 것이 많을수록 실제로는 잃는 것이 많을 수도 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중요한 것을 얻지 못하고 바쁘면 그것은 정말 그 인생을 비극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닐까요? 가정을 얻어야 되는데 가족 안에 진정한 신뢰와 사랑과 소통과 교감, 지지, 격려 이런 것들이 가정 안에 꽉 들어차서 가정을 평화와 행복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가족 안에 텔레비전 500만 원짜리 거실에 걸어놓고 각 방에 아이들 방에 컴퓨터는 200만 원짜리 집어넣어놨고 스마트폰은 모두 아이폰, 태블릿 PC 150만 원씩 하나씩 다 들고 있고 침대는 1000만 원짜리 각 방마다 다 집어넣고 있고 세탁기 최고급 그리고 냉장고 3대 꽉꽉 먹을 것이 들어차 있고 그 외에도 가구도 수천만 원짜리 옷도 그냥 티 한 벌에 50만 원, 60만 원, 양복 한 벌에 1000만 원짜리를 다 입으면서 밥 한 끼 먹지 못하고 부모와 자식이 소통이 안 되고 부부간에 싸우고 있다면 바쁘게 살아서 가정이 그렇게 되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손해를 본 거지 결코 얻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좋은 침대를 원하십니까? 좋은 꿀잠을 원하십니까? 우리가 원하는 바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우리가 바쁘게 살아서 돈은 얻었는데 인간으로서 사는 삶의 기쁨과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한다면 손해본 거예요.
우리가 직장에 가서 돈을 벌고 사업을 하면서 열심히 많은 것들을 얻었다고 하지만 실은 내 생명을 갉아먹고 내 생명을 돈으로 바꿔서 가져온 거예요. 그렇게 바꿔서 가져왔다면 자녀들이 그 돈을 쓸 때 이것은 아버지의 생명값이야. 고마워. 우리 아버지 고마운 분이야. 우리 아버지가 비록 연봉이 다른 사람들의 반절도 안 되지만 이게 생명값이야. 고마워. 아버지 감사해요. 더 열심히 살게요. 그러면서 용돈을 5만 원을 줘도 그 5만 원을 쓰지 못하고 아까워하고 정말 감사하는 아들과 연봉을 남보다 4배, 5배를 더 많이 받아서 자식에게 용돈을 한 달에 200만 원씩 주는데 주자마자 이틀이면 술집에서 나이트클럽에서 클럽에서 다 없애고 3일째 돼가지고 아버지 돈 좀 주세요. 전혀 아버지의 노고와 수고와 사랑과 헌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자식을 키워놨다고 한다면 그게 여러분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절대 못한 거예요. 여러분 가정 안에 가구나 침대나 세탁기나 이런 모든 것들이 조금 부족해도, 아니 중고를 들여놓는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의 집 크기가 작다 할지라도 여러분 가족, 여러분 가정 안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 깃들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서 좋은 침대, 좋은 음식, 그리고 좋은 집, 더 화려한 것, 그런 걸 채우려고 바알을 쫓고 아세라를 쫓으면서 그것을 이루었어요. 이 호세아 선지자 때의 이 배경적인 시대는 여로보암 2세 북이스라엘 왕이 다스리는 시대였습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은 가장 부강했습니다. 가장 부유했습니다. 대한민국 5000년 기록 역사 속에서 지금이 대한민국이 가장 잘 먹고 좋은 집에서 여유 있게 자동차 타고 50여 년 동안 전쟁 한번 치르지 않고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처럼 이 호세아 시대가 바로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때 호세아 선지자에게 너는 음란한 여자와 결혼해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을 사랑함으로 간부와 같은 바알과 아세라를 사랑함으로 나를 버렸고 결국 나는 그들을 버릴 수밖에 없고, 이런 슬픈 이야기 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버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역시 오늘날 우리의 가정과 이 시대의 교회의 모습과 우리들의 생활 방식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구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삶 속에 바쁜 것보다는 안 바쁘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에게 무능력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나는 충분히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으로 채워져 가고 있고 하나님으로 빚어져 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이 제가 못났지만 저를 닮기를 원합니다. 저의 부족한 인격이 아니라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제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누리고 있는 이 기쁨, 그리고 제 생활 방식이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내 자녀들이 알아가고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제가 살아와 보니까, 제가 경험하고 보니까 이것만큼 확실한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능력 있고 아무리 세상적으로 잘 나간다 할지라도 바쁜 이유가 뭡니까? 일 중독이에요. 친구들을 많이 두는 이유가 뭐예요? 마음이 외로우니까 그래요. 내가 왜 사회에서 다른 사람에게 능력 있고 인정받으려고 합니까? 아내와의, 남편과의 관계가 이게 안 좋으니까 세상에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요, 누구에게 별로 인정받고 싶지 않아요. 제 아내만 저를 인정해주면 돼요. 왜냐하면 아내는 나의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모습도 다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제 가식과 위선을 모릅니다. 그런데 제 아내는 저를 다 압니다. 그런 아내가 나의 못남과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격려해주고 나를 인정해줄 수 있다고 한다면 밖에 나가서 다른 누구에게 인정을 못 받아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남편들을 잘 인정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격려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부탁입니다. 밖에 나가보십시오. 남자들 사장님 소리 듣습니다. 아니요, 조금 더 좋은 곳에 가면 오빠 소리 듣습니다. 어머 사장님, 어머 오빠, 머리가 좀 빠졌어도 너무 잘생겼다. 왜 이제 와서 막 살랑살랑살랑살랑 온갖 아양을 떨면서. 그러면 남자들은 단순해서 확 하고 넘어가요. 가정 안에서 남편들을 잘 지지해주고 격려해 주십시오. 남편들 너무 그냥 풀어놓은 개처럼 막 빨빨거리고 쌀쌀거리고 돌아다니는 그 이유가 뭐냐면 가정 안에 깃들 공간이 없으면 그러고 다니는 거예요. 술 중독, 마약 중독만 그것만 나쁜 게 아니라 일 중독도 사람 중독도 똑같은 중독이라는 거 아세요? 마음의 근본적인 형태를 들여다보면 똑같은 거예요. 인정받지 못하고 자기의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허하니까 개떼처럼 쏘다니는 거예요.
우리 가정 안에서 아름답게 우리 남편들 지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남편들, 여자들 이 현대 문명 속에서 밖에 나가서 돈 벌러 나가지 않습니까? 여자에게 유일한 남자는 자기 아버지와 남편밖에 없어요. 아버지, 딸이 그럽니다. 아버지, 나도 연애해보고 싶어요. 하지 마. 그놈이 그놈이요. 대부분의 딸들이 이럽니다. 아버지, 나 교제하는 사람이 있고 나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한번 데리고 올게요. 그러면 성경적인 관점을 얘기할게요. 데려오지 마. 아무런 사심 없이 너를 사랑하고 너를 아는 사람은 너 네 앞에 있는 아버지밖에 없어. 저는 여기 서운주 집사님이 있지 않습니까? 제 조카입니다. 조카가 지난주에도 만나는데 우리 집으로 오세요. 점심밥 해놓고 밥 먹고 우리 집에서 차 마시면서 이야기해요. 번거롭다. 안 갑니다. 제 조카 일망정 안 갑니다. 폐쇄적인 공간 안 갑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 조카들이 10명이에요. 10명. 개인적으로도 만나고 여자 조카들을 만나도 안 만납니다. 다 밖에서 만납니다. 왜요? 남자예요. 무슨 소리인 줄 아시겠어요? 아, 목사님 너무 예민하다. 어떻게 오해받을지, 어떤 일이 생길지 사람들도 모르지만 나도 모르는 게 이게 인간인 거예요. 저는 우리 딸에게 아버지가 보고 아버지가 너에게 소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실은 너를 제일 많이 알고 너를 제일 걱정하고 아무런 사심 없이 너의 행복만을 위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게 그게 아버지다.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그런데 요즘 다 자유연애하죠. 우리 딸도 그럽니다. 내가 씩 웃지만 아버지가 해주는 사람은 다 고리타분하대. 그러면 네가 하면 나중에 안 고리타분하냐? 박 권사님 경도한테 물어보세요. 처음처럼 지금도 똑같으냐고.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본질에 있어서 세상 방식을 그냥 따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사건이 나중에 사고가 돼버리는 거예요. 사건을 통해서 인생의 좋은 관계들을 맺고 가정을 이뤘는데 나중에 그게 사고가 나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때서야 하나님이 옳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야 되는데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멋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고 예배는 열심히 드렸습니다. 제사행위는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삶은 다 점치듯 하는 거예요.
우리의 앞길이 오늘 잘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궁금하잖아요. 제가 알려드릴까요? 잘 됩니다. 아멘들을 안 하시네? 박미옥 권사님만 잘 될 거네? 예, 여러분의 내일이 잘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잘 됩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안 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아요? 잘 됩니다. 왜요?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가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무엇을 구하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라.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여기 아버지 엄마가 됐잖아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향하여 뜻이 뭐예요? 우리 강대식 집사님, 우리 경도 은희를 향하여 가지신 뜻이 뭐예요? 잘 사는 거 아니에요? 나 같은 사람도 나는 잘 못 살았어도 내 자식이 잘 살기를 원한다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잘 살고 잘 되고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십니다. 맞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하나님을 놔버리고 우상에게 가서 점을 치는 거예요. 잘 될지 안 될지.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게 아프겠습니까? 말씀을 보세요. 그 하나님 여호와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말일에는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구한다는 거예요. 택배 혹시 수취인 불명이라고 하는 거 그거 아세요? 택배가 여러분의 가정에 도착했는데 여러분이 안 받는 거예요. 우리 찬송 가운데 그런 게 있는데 나는 좀 기분이 나빠요. 하늘의 문을 여소서 뭐 기다립니다. 그런 찬양 있잖아요. 하늘의 문은 이미 2000년 전에 활짝 열려버렸어요. 중요한 건 내 마음을 열어주소서. 내 마음이 안 열리는 거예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 은사, 모든 복을 이 땅에 택배로 다 붙였는데 우리가 마음을 열지 않으니까 못 받고 있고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그래서 우리 교회 와서 열어주세요. 하나님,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수치인 불명으로 돌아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보내신 거 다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바쁘게 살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누가 돈을 붙입니다. 우체국에서 여러분에게 그 돈 주려면 어떻게 하죠? 당사자가 있어야 돼. 도장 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 맞지요? 예. 만약에 없으면 그냥 가버려. 여러분에게 카드 발급했어요. 예를 들어서 10억이 들어있는 카드를 발급받았다고 합시다. 그 카드 회사에서 여러분에게 붙였습니다. 그거 여러분이 받기만 하면 이제부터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집에 없어. 바빠서. 너무 바빠서 딴짓 하느라고. 그러면서 열심히 나는 능력 있대. 그러면서 10억짜리가 왔는데 내가 능력 있게 1년을 벌어도 10억 못 벌어. 죽으라고 뼈만 빠지지. 그리고 가족들과 행복하게 밥 한 끼 못 먹지. 여러분 교회 오실 때 여러분 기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10억, 100억, 1000억 여러분에게 모든 은택과 은사, 여러분에게 주실 수 있는 평화, 사랑, 기쁨, 행복, 여유, 즐거움, 이 모든 것들을 주실 수 있는 은혜의 카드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선물로 공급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바쁜 척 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목사님 해보세요. 목사님 너무 바쁜 척 하지 마세요. 해보세요. 시작. 예. 저도 미치겠습니다. 안 바빴으면 좋겠어.
그런데 그 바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긍휼을, 하나님의 통치를 놓치지 않으려고 우리 애를 쓰기를 바랍니다. 정말이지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은 지금 얼마짜리 은혜를 받기 위하여 여러분의 몸을 일으켜 세우고 이 자리에 오신 줄 아십니까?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어요. 이렇게 바꿔서 얘기합시다. 현실적으로 얘기할게요. 여러분 알람시계 오늘 맞춰놨어요? 안 맞춰놨어요? 4시 반에도 맞춰놨었을 거고 4시에도 맞춰놓으셨을 거고 이렇게 알람시계 맞춰놓고 일어나셨을 거예요. 그렇지요? 그런데 알람을 이런 형식으로 맞추면 어떨까요? 은행과 이 내 핸드폰하고 연동시켜서 알람 시계를 4시 반에 뜨르릉 울렸는데 안 일어나면 여러분의 계좌에서 100만 원씩 빼버리는 거. 그러면 우리 교인들 다 계좌 등록 그렇게 해놓고 100만 원 너무 과하다. 10만 원씩 빼가는 걸로 안 일어나고 끄고 그 시간에 새벽 예배 안 나오면 10만 원씩 빼간다. 그러면 여기 안 나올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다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다 일어날 겁니다. 여기 안 나오는 이유는 손해를 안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 생각도 못하고 여기 나왔어요. 얼마나 대단한 분들입니까? 하나님이 보너스로 우리의 삶을 지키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정말 바쁜 것보다 하늘의 문 열어달라고 소리 지르는 것보다 내 마음 열고 잠잠하게 지금 넘치도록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 숨 쉬어보세요. 숨이 자유롭게 서시죠. 발이 튼튼해서 잘 걸어 다니시잖아요. 우리 민장로님은 걷지 못하시고 흔들려서 일주일에 보면 몇 번씩 넘어지는데 어제 크게 넘어져서 교회도 못 오셨어요. 여러분, 오늘 잠잠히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공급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일할 수 있는 삶의 터전에서 방긋방긋 웃으시고, 오늘 집에 가서는 내 남편 세상 여자한테 뺏기지 마시고 내 아내 정말 아름답게 보다듬으면서 행복한 가정을, 행복한 삶을 이 하루도 잘 될 것이니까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